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따뜻하고 향긋한 프리미엄 로사 생강레몬 원액으로 건강한 겨울을 맞이하세요. 5% 할인된 16,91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생강과 레몬의 조화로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자연지인 생강차 티백으로 따뜻하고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향긋한 생강의 풍미가 가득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0개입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한 한국 유기농 생강차 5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은한 생강향과 맛이 일품인 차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며 건강과 행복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상큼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복음자리 생강앤 레몬차가 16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생강의 깊은 풍미와 레몬의 산뜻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추운 날씨에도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순작 도라지 생강차 40개 입이 20% 할인된 5,580원에 따뜻한 생강차로 건강과 활력을 챙기세요. 은은한 도라지와 생강의